오늘은 마음이 통하는 삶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그 도종환 시인이 썼던 그랬으면 좋겠습니다라는 시가 있는데요. 앞에만 잠깐 말씀을 드리면, 말없이 마음이 통하고 그래서 말없이 서로의 일을 챙겨서 도와주고 그래서 늘 서로 고맙게 생각하고 그런 사이였으면 좋겠습니다. 어, 여기서 보면은 말없이 마음이 통하고라는 말을 해요. 말이 없는데 어떻게 통할까? 그죠? 말이 없는데, 서로 말을 안 하는데 어떻게 통할 수가 있을까? 그런데 말이 없이도 통하는 것을 우리는 봅니다. 그만큼 우리가 말이 없이 통하기 위해서는 관계 자체가 아름답게 형성이 되어져야 말 없이도 서로에 대해서 알고 움직이고 이해하고 이렇게 서로 교제를 나눌 수가 있는 겁니다. 최소한 우리 교회 안에서는 정말 이 아름다운 말 없이 통할 수 있는 그런 관계들이 형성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얼마나 좋겠어요. 말 없이 통한다라는 것은 우리가 구차하게 뭘 말하지 않아도 뭔가 움직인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삶 가운데에 이러한 관계가 형성이 되게 되면 굉장히 우리의 삶 자체가 풍성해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늘 서로 고맙게 생각하고 늘 서로 간에 감사하고 또 그렇게 아름답게 그 관계를 만들어 나간다는 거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이 되고, 건강한 교회가 되기 위해서도 바로 이러한 그 서로 간에 통하는 것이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요즘에 우리 사회에서 가장 강조되고 있는 단어 중에 하나가 뭐 소통이라는 단어입니다. 이 소통이라는 단어는 자, 사실 그만큼 중요하다라고 하는 의미도 있겠지만 그만큼 소통이 안 된다라고 하는 반증이기도 해요. 그만큼 뭔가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고 있기 때문에 이 소통이라는 단어들을 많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 프랑스의 그 루이 십육 세의 왕비였던 마리 앙뚜아네트라고 있습니다. 요즘에 이제 많이 이 여인의 이름이 회자가 되는데, 이 마리 앙뚜아네트는 유명한 막장 발언으로 유명한 여자인데, 어, 신하와 함께 이 군중 사이를 마차를 타고 가다가 너무나도 맥이 빠져 있고 너무나도 힘없이 앉아 있는 백성들을 보고 어, 신하에게 물었다 그래요. 도대체 왜 저렇게들 맥이 없이 저러고 있냐고. 그랬더니 하는 말이 어, 빵이 없어서, 먹을 빵이 없어서 저렇게 하고 있습니다 라고 대답을 했다는 겁니다. 그 말을 들었던 이 마리 앙뚜아네트가 한다는 말이, 어, 빵이 없으면 과자를 해먹으면 되잖아.
뭐 이게 과자라는 말도 있고 케이크라는 말도 있는데, 빵이 없으면 우리, 우리 요즘 아이들도 뭐 밥이 없으면 라면 먹으면 되잖아요, 그런 말 했던 것처럼 이 마리 앙뚜아네트가 그 당시에 이제 그 천팔백육십칠 년경에 이 프랑스 이 자체에 그런 심한 가뭄이 있었다 그래요. 그 가뭄 때문에 이런 그 빵값이 폭등을 하고 아사자들이 속출하던 그 시기였는데, 그 백성들의 그런 그 아픔에 대해서 전혀 이 마리 앙뚜아네트 같은 경우는 몰랐다는 거예요. 전혀 사치스럽고 호화로운 삶을 살고 있던 여인이었기 때문에 백성들의 그 굶주림에 대해서는 전혀 알지 못하는 정말 막장이죠. 그래서 프랑스 혁명에 불을 질렀다는 말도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소통이 안 되니까. 근데 이 전설이, 이 말이 사실이 아니다라는 말도 있습니다. 그런 말을 한 적이 없다, 마리 앙뚜아네트가. 그런데 이런 말이 회자되고 있다라는 것은 뭘 의미하냐면은 그만큼 소통이 안 됐다는 거예요. 백성들과 공감하는 게 너무 없다 보니까 그런 어떻게 보면은 있지도 않은 말들이 돌았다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서로 간에 소통하는 그런 그 관계가 있었다면은 그런 어떤 망언과도 같은 말들이 있진 않았겠죠. 그 이천십 년에 이명박 대통령 같은 경우도 그 배추값이 폭등했을 때 자기 밥상 위에는 김치를 올리지 말고 양배추를 올리라 그랬어요. 그것 때문에 또 한자 된소리 맞았는데요. 그 농림수산부 장관도 만약에 배추값이 폭등하면 덜 담그면 된다 이런 말을 했다가 또 된소리 맞았고요. 한마디로 그 백성들 사이에서 일어나고 있는 그 말들이나 그런 어떤 그 직설적이지만 나라를 향해서 외치는 그런 말들이 사실은 전반적으로 살기 어렵다는 말인데, 배추 없으면 양배추 먹어라, 배추값이 폭등하면 적게 담궈라, 이런 식으로 말을 해버리니까 굉장히 답답한 거죠. 소통이 안 된다는 겁니다. 우리의 어떤 그 시대에 가장 백성들이 힘들어하는 것이 어떻게 보면은 뭔가 일방통행식이라는 거죠. 서로 간에 소통이 이루어질 수만 있다면 그 속에서 우리가 뭔가 이 고난이라든지 어려움들도 이겨낼 수 있는 그런 에너지들을 우리가 찾아올 수 있습니다. 근데 이 소통, 소통이라는 것은 뭔가 흐른다는 거잖아요. 불통하면 막힌다는 것이고, 병도 그렇지 않습니까? 건강도 막히면 병 드는 거예요. 뭐 혈관이 막힌다든지, 그죠? 뭐 흔히들 뭐 기가 막힌다든지 이런 흐르, 뭔가 흐르지 않고 막히게 되면 병이 듭니다. 사회도 그렇고 교회도 그렇고 가정도 그래요.
뭔가 이렇게 소통이 흘러야 건강한 겁니다. 가정에서 자녀와 부모 간의 대화가 흘러야 돼요. 소통이 이루어져야 되고, 뭐 직장에서도 상사와 직원들 간에도 뭔가 소통이 있어야 되겠죠. 교회도 마찬가지고, 교회도 뭔가 성도들 간에 또 교역자와의 간에 이런 소통들이 이루어져야 됩니다. 이것이 만약에 막히기 시작하면 교회의 그 건강하다라고, 건강한 교회라고 하는 것이 있지 않습니까? 근데 건강한 교회가 되려면 소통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성도들 간에 뭔가 이렇게 의견 개진 자체가 좀 쉽, 쉽게 이루어질 수 있는 통로가 있어야 되겠죠. 또 성도들 간에도 마찬가지고. 사실 이러한 것이 제대로 이루어져야 우리의 삶 자체가 풍성해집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도 중요합니다. 그렇지만 사람은 또 사람과의 관계가 중요해요. 이웃들과의 관계도 중요하고 교우들과의 관계도 중요합니다. 그래서 신앙생활을 굉장히 잘하는데 성도들 간의 소통이 제대로 안 이루어지고 있는 분은 분명히 뭔가 잘못되어 있는 거예요. 신앙은 십자가입니다. 수직과 수평이 같이 흘러야 돼요. 하나님과의 소통도 이루어져야 되지만 성도들 간의 관계 속에서도 뭔가 말이 통하는 사람이 되셔야 돼요. 소통이. 그 인구보건복지협회라고 이 단체가 있는데 이 단체에서 기혼 남녀들 대상으로 해가지고 설문을 조사를 했어요. 부부 열 쌍 중에 네 쌍이 하루 평균 삼십 분 이하의 대화를 나눈다고 합니다. 한 쌍은 묵언 수행 중이고 거의 뭐 대화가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가정은 어떻습니까? 과연 얼마나 많은 대화들이 오고 가는가? 부부간에 또 자녀와의 관계, 자녀들도 학교 갔다 와서 과연 부모들과 이야기들 나누는 시간이 있는가? 아니면 문 닫고 들어가서 그냥 요즘에 또 뭐 포켓몬인지 뭔지 난리더란데 그냥 뭐 게임에 빠져 있고 전혀 대화가 이루어지지 않으면 그 가정은 반드시 병들어요. 병듭니다. 교회도 소통이 이루어져야 됩니다. 가정도 마찬가지고. 오늘 우리가 같이 살펴보는 이 본문 말씀이 말없이 통하는 사이, 서로 간에 말없이 챙겨주고 서로 간에 늘 고맙게 생각할 수 있는 그런 관계가 되려면 오늘 이 사 장 삼십이 절에서 말씀하고 있는 이 세 가지, 이 세 가지가 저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에 이루어져야 됩니다. 이 세 가지가 제대로 이루어지면 서로 간에 아름다운 소통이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다시 한번 짧으니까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서로 친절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심과 같이 하라. 딱 세 가지입니다. 친절, 불쌍히 여김, 서로 용서함. 이 세 가지인데 하나하나 살펴봅니다. 이게 첫째로 서로 친절하게 하라고 말씀을 해요.
이 친절이라고 하는 이 단어는 너그러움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친절이라는 것은 너그러움이에요. 상대방의 태도에 대해서 너그럽게 반응하는 것, 그게 바로 친절입니다. 사실 우리가 관공서 가서도 막 불친절하게 공무원들이 대하기도 하지만 공무원들한테 또 불친절하게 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막 무슨 하인 다루듯이, 그죠? 그렇게 말들을 던질 때 그 던진 그 말을 받아서 꾹 참고 너그럽게 대해주는 또 그런 그 공무원들이 있죠. 아, 사실 이 정신적 노동입니다. 이제 굉장한 고통인데, 너그러움이라는 것은 상대방의 행동에 대해서 우리가 너그럽게 받아주는 건데, 신앙이라고 하는 것과 친절이라는 것은 마치 별개인 것처럼 느껴지는 분들이 있어요. 그렇지 않습니다. 친절이라는 것은 꼭 식당 봉사만이 아니에요. 예, 어떤 가게를 운영하는 사람들에게만 필요한 게 아니라 예수를 믿는 우리에게도 사도 바울이 서로 친절하게 하라고 말씀을 해요. 서로 친절하게. 친절이라는 말을 여러분들이 잘 아리라 생각이 돼요. 친절을 받은 분은 친절을 베푼 사람에 대해서 우리 마음이 녹습니다. 믿습니까? 녹지요. 우리 경험이 그렇잖아요. 나에게 친절하게 무언가를 대해주면 우리 마음이 녹아요. 그런 글을 한번 읽어본 적이 있어요. 그 어느 남자아이가 여자아이를 굉장히 짝사랑을 하고 있는데 계속 이제 찍고 있는 거죠. 같이 도서관을 이제 가서 공부를 하는데 여자는 그렇게 큰 마음이 없지만 남자애가 계속 친절을 베풉니다. 의자도 빼주고 책상도 닦아주고 하면서 친절을 베풀어요. 근데 이 여자애는 느끼해. 그냥 싫어요. 근데 그 도서관이 일 층에서 육 층까지 있는데 커피 자판기가 일 층에 하나 있고 육 층에 하나 있는 거예요. 근데 육 층에서 공부를 하고 있었는데 육 층 자판기가 고장이 났어요. 근데 이 고장난 자판기에서 커피를 뽑을 수 없으니까 포기하고 비도 내리고 그냥 부슬부슬 비도 내려서 커피를 마시려고 했다가 아, 안 돼. 일 층까지 내려가기가 귀찮으니까 여자애가 다시 그냥 공부를 하려 들어갔습니다. 근데 그때 그 분위기를 파악한 이 남자애가 일 층으로 쏜살같이 내려가는 거예요. 그래서 커피를 두 잔을 빼가지고 막 뛰어갔어요. 근데 두 잔을 들고 뛰니까 이게 막 철렁철렁 해가지고 막 흐른 거예요. 손목으로 커피가 막 묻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아가, 여자한테 하는 말이, 내가 급하게 달려오면은 분명히 흐를 걸 알았다고. 그래서 합쳐가지고 한 잔으로 만들어가지고 그 아가씨에게 준 거예요. 그때 그 아가씨가 마음속에서 아, 이걸, 이거 떼어서 흐를 걸 예상하고 한 잔을 만들어서 자기에게 주는 이 남자에게 반한 겁니다. 도저히 더 이상은 이 남자아이를 거절할 수가 없었고, 그리고 또 그 커피를 이렇게 합쳐서 자기만 마실 수가 없더라는 거예요. 그 친절에. 아직 여자친구 없는 사람들에게 주는 팁입니다. 두 잔 뽑아가지고 뛰어. 그래서 막 뒤더라도 막 뛰어. 그 다음에 합쳐서 주면. 어떤 여자들은 또 더럽다고 또 그럴 수도 있어요. 사람마다 다르니까. 여러분들 결국 이쪽에서 어떻게 하든 이쪽에서 뭔가 계속 하니까 달라지는 거예요. 우리 김충기 집사님도 결혼 그렇게 했잖아요. 예, 한수정 집사가 계속 거절하는데 김충기 집사가 계속 집안 식구를 공략했거든. 그 어머님 생신 챙겨주고 막 집안 식구들 막. 그러니까 한수정 집사님이 감동을 먹은 거예요. 내가 무엇이고 한데. 이렇게. 그게 여인의 마음을 훔친 거예요. 대단한 남자입니다. 김충기 집사님. 하나님 앞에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 이걸 놓치지, 놓치면 안 돼요. 신앙생활 할 때 이거를 그냥 신앙과는 별개의 것으로 생각하면 안 되고요. 이 서로에게 친절하라고 하는 이 말을 귀담아 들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바울의 이 말씀을 공감하면서 친절은 귀먹은 사람의 귀에 들리게 할 수 있고요. 안 못 보는 사람의 눈을 열 수가 있다 그랬어요. 한마디로 친절은 보지 않아도 들리지 않아도 느끼는 거예요. 느끼는 겁니다. 그런 점에서 저와 여러분들의 삶 자체가 서, 이 서로 간의 소통이 왜 안 이루어질까? 첫 번째로는 서로에게 친절하면 여러분들 막힌 이 소통이 흐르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먼저 하셔야 돼요. 먼저 친절을 베푸세요. 그러면 소통이라고 하는 아름다운 관계들이 만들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는 서로 불쌍히 여겨라 말씀을 해요. 이 불쌍히 여긴다는 말은 뭐 몇 번 설교를 한 적이 있는데 공감이라는 겁니다. 불쌍히 여긴다는 말은 상대방의 아픔, 고통을 함께 나누는 거예요. 그게 바로 불쌍히 여기는 것, 공감이라고 하는 그런 부분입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에 이런 그 공감 능력이 있는 사람이 있고 없는 사람이 많아요. 근데 이 공감 능력만 우리가 가지게 된다면 그 사람은 반드시 여러 사람들하고 소통할 수 있어요. 근데 공감 능력이 없는 분들은 소통이 안 돼요. 자기 생각밖에 없기 때문에, 이게 일방적이기 때문에 흐르질 않으니까 대화도 흘러야 되는 겁니다. 그죠? 대화가 흐르지 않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거는 결국 막힌 겁니다. 그 산격동이라는 동네가 있는데, 산격동 뭐 S병원 엘원장이라는 분인데, 이 분이 특이하게 그 병원 고객들을 상대를 한다고 그래요. 그래서 그 병원에서 나오는 환자들마다 다들 칭찬 일색이랍니다. 사실 병원에서 나오면서 의사 칭찬하는 사람들 많지 않습니다. 저도 언젠가 저쪽에 병원 한번 갔다가 무슨 하여튼 의사가 얼마나 거만한지 배를 내밀고 앉아가지고 손님을 맞이하더라고. 저도 만만찮게 배가 나왔는데 더 내밀고 있어요. 더 내밀고 누워가지고 손님이 와도 일어날 생각을 안 해요. 이게 똑바로 앉아, 앉을 생각을 안 해요. 손님이 와도 그냥 널브러져 있더라고. 그리고 말하는 게 지시예요. 자녀를 붙잡아 달라는 것도 거의 제가 조무사 같고 간호사 같이 막 부리더라고. 여기서 막 목근육까지 막 뭐가 치밀어 오르는데 내 자식 살리겠다고 또 그냥 참았는데요. 공감 능력이 없는 거예요. 환자들과 의사들 간에 자기의 의술만 가지고 그냥 상대하는 거예요. 그건 거의 기술이죠. 그냥 정말 아름다운 생명을 다루는 의사라고도 볼 수 없는, 그냥 마치 카센터에 뭐 기계 고치러 온 사람들 상대하듯이 그냥 기계죠, 기계. 그렇게 맞이해. 근데 이 산격동에 이 병원 원장은 어떻게 손님을 맞이하냐면은 뭐 사투리를 쓰시는 분인데, 의사하면 굉장히 지적이고 굉장히 좀 다가가기 어렵잖아요, 사실 이미지가. 근데 이 의사는 사투리도 쓰지만 보통 그 차트 갖고 오세요라든지 이런 말들을 하면은 시골 노인들 잘 못 알아듣고 나이 드신 분들 잘 못 알아듣는데, 이분은 그분들의 어떤 그 못 알아듣는 것을 딱 공감을 하고 종이 쪼가리 주소 이렇게 말한다면, 종이 쪼가리 달라고. 그러면은 벌써 알아듣고 그 차트를 주신다는 거예요. 이게 하나 예인데, 차트가 종이 쪼가리로 바뀔 때 소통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저 사람들이 아, 차트라는 말을 잘 못 알아듣겠구나.
차라리 종이 쪼가리 달라고 하는 게 낫겠구나. 그렇게 생각을 하고 그렇게 접근을 하니까 환자들이 너무 좋아하고 병 치료하러 왔다가 마음의 고통도 털어놓고 뭔가 대화도 하고 그러면서 몸과 마음이 같이 치료가 되는 거예요. 몸과 마음이. 그런 의사가 돼야죠. 우리 혹시라도 이 중에 의사가 나온다면 혹시라도 그런 의사 되시기 바랍니다. 뭔가 좀 공감하는 거죠. 손님이 왔을 때 뭔가 이게 대화의 물꼬를 터주고, 그죠? 긴장을 좀 풀어주고 그런 어떤 그 제스처가 있어야 되는데, 어, 보면은 의사들 어려운 말들 쓰고, 그죠? 말도 없이 그냥 청진기만 갖다 들이대고, 그리고 그냥 처방전 써가지고 다음 주 목요일 날 오세요. 수요일 날 오세요. 그거는요, 공감 능력이 떨어지는 거예요. 이걸 잘 나가는 식당이나 아니면은 잘 나가는 병원들 한번 가보면 의사들이 친절한 분들 많습니다. 우리가 이 공감 능력을 키워나간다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공감을 시도하는 사람이 큰 사람인 줄 믿습니다. 공감은요, 약자가 강자를 생각하는 게 아니라 강자가 약자를 생각하는 거예요. 국가가 국민을 생각하는 거고. 그게 바로 공감 능력입니다. 있는 자가 없는 자를 생각하는 게 공감 능력. 아까 그 마리 앙뚜아네트 같이 뭔가 이렇게 공감 능력이 없는 거예요. 백성들과의 그런 소통이 전혀 안 이루어지고 있어요. 아픔을 모르는 거죠. 그렇게 되면 사실 이게 아름다운 관계, 아름다운 소통이 이루어지지 못해요. 그래서 여러분들 고, 공감 능력이 내가 떨어지는 것이 아닌가. 내가 혹시라도 이 대인관계가 문제가 있는 분들은 내가 지금 공감 능력에서 좀 문제가 있지 않을까. 사람들을 상대할 때 사람들에 대한 그 여러 가지 아픔이나 그분이 느끼는 어려움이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가. 우리 성도님들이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공감에 대한 그 시도를 먼저 여러분들이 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작은 그릇은 큰 그릇을 못 담는다 그래요. 큰 그릇이 작은 그릇 담는 겁니다. 큰 자가 작은 자를 담는 거예요. 그래서 공감하는 능력을 먼저 갖는 분이 큰 사람이에요. 그분이. 그리고 상대방을 먼저 생각할 줄 아는 분이 정말 큰 사람입니다. 밴댕이 속 같은 사람들은 절대로 그 담을 수 없어요. 우리 마음 자체가 넓어야 공감할 수 있는 거예요. 이 약자에 대한 배려가 나오는 거예요.
자기 아픔만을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있죠. 자기 힘든 것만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죠. 소통이 안 되는 거예요. 이쪽에서도 얘기하는 걸 들어야 되는데 자기 힘든 얘기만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앉으면은. 이것도 일방적인 거죠. 여러분들이 내 삶에 왜 이렇게 사람들과 소통이 없을까? 뭔가 이렇게 관계가 이렇게 자꾸 막힐까? 자기 얘기만 하기 때문에요. 자기 얘기. 자기 얘기만이 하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의 말하도록 유도하셔야 돼요. 상대방의 말도 내가 자꾸 들으려고 해야 이게 지금 소통이 제대로 되고 이 사람들이 여러분들과 대화하고 싶은 마음이 드는 것이지, 자기 얘기만 자꾸 하고 자기만 자꾸 힘들다고 말하면 이 말은 뭐냐면 너, 너 힘든 거 힘든 게 아니야. 내 힘든 것만 제일 힘든다는 거예요. 자꾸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버리면 상대방은 그 사람하고 얘기하고 싶은 마음이 없는 거예요. 자기 직업만, 자기 일하는 일만 가장 힘들고 다른 분들이 일하고 있는 건 일도 아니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있어요. 안 그렇습니다. 육체 노동이 있고 정신 노동이 있고 다 있잖아요. 서로 간에. 소통이 제대로 안 되는 분들 보면은 자기 중심적입니다. 자기 생각만 하는 거예요. 말이 안 통하는 거예요. 답답하죠. 암 환자 문병 가서도 어, 자식 뭐 성장, 성장판이 막혔다라든지 자기 혈압 걱정하고 있고 자기 힘든 것만 먼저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암 환자가 누워 있는데도 이게 소통이 안 되는 거예요. 이건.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에 서로 간에 불쌍히 여기고 서로 간에 좀 공감해주는 그러한 문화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이 계신 곳마다 사람이 붐볐죠. 왜 붐볐죠? 주님은 사람들을 불쌍히 여겼기 때문에요. 불쌍히 여겼기 때문에. 환자들마다 불쌍히 여기고 그들의 아픔에 공감하고 그들의 얘기를 들어주니까 사람들이 자꾸만 붐비는 거예요. 우리의 삶에도 많은 친구들이 다가오는 사람이 있어요. 공감 능력이 있는 사람들이에요. 친구들의 말을 들어줄 줄 알기 때문에 자꾸 오는 거예요, 친구들이. 근데 친구들이 내가 찾아가야 되는 분들이 있어요, 또. 공감 능력이 없다라는 겁니다. 저분들이 우리의 삶, 이 삶 자체가 더 풍성해지고 서로 간에 소통을 원한다면 불쌍히 여기는 마음, 공감하는 그런 마음들을 우리가 좀 키워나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용서하라고 말씀을 해요. 우리 기독교인들, 그리스도인들의 기본인데 주님이 우리한테 베풀어 주신 가장 큰 은혜가 용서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풀 수 없는 이 죄의 문제를 하나님이 용서해 주셨는데 결국 이 용서라는 단어는 은혜예요. 은혜. 은혜라는 말에서 나온 단어인데 이 지금 이 단어를 쓰는 이유가 주님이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의 가장 큰 은혜가 용서이기 때문에 이 단어를 쓴 거예요. 근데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이웃들에게 베풀 수 있는 가장 큰 은혜도 용서입니다. 용서하지 않고 누군가를 미워하고 있으면 마치 벽이 이렇게 내 앞에 세워지는 거예요. 계속 미워하면 벽이 내 앞에 서게 됩니다. 장벽이 서게 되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뭐가 안 이루어져요? 소통이 안 이루어지는 거예요. 미움 속에 소통이 이루어질 수 없잖아요. 지금 주안 같은 경우도 지금 전철 지나가면 철로가 딱 가로막으니까 북광장, 뭐 남광장 나눠져 있잖아요. 요거 때문에 배달업체들은 참 아픕니다. 배달 못 가요. 눈앞에서 가까운데 철로 때문에 못 넘어가. 근데 이게 만약에 철길이 없어져 버리면 이게 뭐가 이루어져요? 광장이 하나가 되는 거죠. 소통이 이루어지는 거죠. 그러면은 아마 매상들도 많이 뜰 겁니다. 남광장에서 북광장에도 시키고 막 서로 오고 가니까 소통이 이루어지는 거죠. 내 삶에 장벽처럼 철로처럼 딱 가로막혀가지고 뭔가 이렇게 굉장히 부자연스럽게 생활하는 분들이 있어요. 이유가 바로 미움입니다. 용서하지 못하고 미워하고 살고 있으면 이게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서로 친절하고 또 불쌍히 여기고 서로 용서하면서 살라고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 우리 교회가 정말 건강한 교회가 되려면 소통이 잘 이루어져야 돼요. 오늘 말씀을 기억을 하고 여러분들이 친절한 또 이번 주일이 되길 바라고요. 또 대화 중에 오늘은 여기 턱을 괴고 좀 들어보세요. <laughs> 예? 조별 모임 할 때 턱 괴고 좀 이렇게 좀 유심히 좀 들으라고. 귀도 이렇게 좀 모으고 공감 능력이 필요합니다. 남 얘기하는데 딴청 피고 있고 핸드폰 보고 있고 그거 공감 능력이 떨어지는 거죠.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에 공감을 통해서 관계가 더 풍성해졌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용서하시고 사랑하셔서 정말 아름다운 관계들을 만들어 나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 말씀 붙들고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의 마음 가운데에 아름다운 소통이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서로 간에 친절하게 하시고 서로 간에 불쌍히 여기게 하시고 공감하게 하시고 또 용서하게 하셔서 우리의 삶이 막히지 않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장벽이 막히듯이 우리의 삶이 아버지 하나님이여 불통으로 인해서 너무나도 힘겨운 시간들을 보낼 때가 많습니다. 하나님, 내 아버지 하나님의 아픔과 내 고통만을 생각하지 않게 하시고 서로의 아픔에 귀를 기울이고 하나님 우리가 함께 공감할 수 있는 능력들을 우리가 갖추어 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대에 하나님 아버지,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아버지 하나님 들어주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답답함을 들어주고 참으로 하나님 아버지 고통 가운데에 아버지 숨쉬지 못하는 그러한 고통 속에 있는 자들에게 우리가 그들에게 숨을 쉬게 하는 그러한 역할들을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다시 한번 돌아보게 하시고 서로를 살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옵소서. 예, 우리 이 시간 찬송가 오백육십삼 장 찬양드리겠습니다. 찬송 오백육십삼 장입니다.